자, 이번 시간에는 극상근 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극상근은 회전근개에서 어깨 충돌이 가장 쉽게 일어나는 근육으로 밴드를 이용한 부상 방지 훈련을 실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밴드를 잡은 후 엄지손가락을 하늘 위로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은 대각선에서 10도에서 15도 정도로 앞에 위치하고 주먹이 어깨를 넘지 않도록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팔은 항상 펴져 있는 상태를 유지하고 20회를 3세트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만. 자, 이번 시간에는 어깨 앞쪽을 밴드를 이용하여 트레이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밴드를 허벅지 밑에 끼워주신 뒤 양손을 탄력적으로 감아주셔서 탄성을 유지하시면 되고 팔을 앞으로 뻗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된 자세에서 위로 쭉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내리고 다시 쭉 천천히 내리고. 자, 반복적으로 진행을 하며 이 운동은 어깨의 앞부분, 전면 삼각근과 옆쪽 측면 삼각근이 동시에 운동이 되는 밴드 운동 방법입니다. 횟수는 20회 정도로 진행을 하고 세트 수를 3세트 이상 본인의 재량에 맞춰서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만.